여러분, 올해 가장 기다려지는 신차는 무엇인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바로 이 싼타페와 쏘렌토를 떠올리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두 모델 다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기에 유출샷과 예상도가 속속들이 공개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차 바꾸려고 하는데 신형 싼타페와 쏘렌토 둘 중 정말 고민되네.
하시는 여러분을 위해 저 차사노바가 제원, 디자인, 예상 가격, 출시 일정 등 꼼꼼히 총정리해 보았습니다. 다 함께 낱낱이 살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자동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올해는 에스유브이 춘추 전국시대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정말 다양한 에스유브이 신차가 쏟아져 나오는데요. 싼타페, 쏘렌토, 트레일블레이저, 카니발, 투싼 등 기대 모델들이 총 출동하는 것 같습니다. 작년 국내 판매차 중 육십 퍼센트는 에스유브이라고 하니 대한민국 사람들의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에 대한 사랑은 정말 엄청난데요. 도대체 왜일까요? 전반적으로 차박이나 레저 등 아웃도어 활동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에스유브이의 안정성과 개선된 승차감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점점 커지고 있는 에스유브이 시장. 올 상반기에는 소형 에스유브이의 싸움이 치열했었죠. 전통의 강호 셀토스 연식 변경 모델과 코나 풀체인지가 출시되며
역시 올해도 현기차가 휩쓰는 뻔한 승부인가?
했지만 갑자기 등장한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역대급 가성비로 높은 사전 예약을 받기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치열한 경쟁은 결국 소비자들에게 베네핏으로 다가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올 여름에 펼쳐질 중형 에스유브이 싸움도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죠. 여러분은 중형 에스유브이 일 등 하면 어떤 차를 떠올리시나요? 많은 분들의 예상대로 쏘렌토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종은 늘 세단이었지만 쏘렌토는 지난해 동안 총 칠만 대 가까이 팔리며 명실상부한 기아 대표 베스트셀링카로 자리 잡았죠. 기아는 그 쏘렌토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올해 출시한 후 에스유브이 일 위를 넘어 국내 자동차 왕좌를 차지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을 싼타페가 아닙니다. 최근 차사노바 설문조사에서 박빙의 승부를 펼치고 있는 싼타페인데요. 싼타페 풀체인지 역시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와 비슷한 시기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렇지만 사실 싼타페의 판매량은 지난 몇 년간 부진하고 있었죠. 이천 년 국내 최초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일 세대가 출시된 후 총 누적 판매량 이백만 대가 넘은 싼타페. 하지만 올해 판매량은 만 삼천 대로 경쟁 차량인 쏘렌토 판매량의 반도 안 되는 아쉬운 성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싼타페는 풀 체인지를 통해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데요. 최근 스파이샷만 봐도
이번에는 정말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신형 싼타페는 백팔십 도 바뀌겠구나
하고 느껴지긴 합니다. 에스유브이 왕좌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는 쏘렌토와 싼타페. 최근 유출된 정보와 저 차사노바가 직접 그린 예상도를 통해 사이즈, 외부 디자인, 실내 디자인, 파워트레인, 가격, 출시 일정 이렇게 총 여섯 가지 항목을 기준으로 꼼꼼하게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이즈입니다. 최근 싼타페의 실제 사이즈가 공개됐죠. 싼타페는 전장 사천팔백삼십, 전폭 천구백, 전고 천칠백십, 휠베이스 이천팔백십오의 크기를 가지는데요. 현행 모델과 비교하여 전장은 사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오십 밀리미터 길어질 예정입니다. 전폭은 동일하며 전고는 이십오 밀리미터 높아질 예정이죠. 가만 보면 사 세대 현행 쏘렌토와 거의 유사한 사이즈를 지녔습니다. 전폭이랑 휠베이스는 완전히 똑같죠. 두 모델의 사이즈가 상당히 유사하기에 트렁크와 일 열, 이 열 공간감 역시 비슷하지 않을까 하네요. 두 번째는 외부 디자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형 싼타페의 디자인을 정말 기대하고 계신데요. 최근 유출된 위장막 스파이 샷들을 토대로 제가 한번 만들어본 예상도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익히 알고 계시듯 이번 싼타페는 현대차의 헤리티지 모델인 갤로퍼의 오마주가 될 예정이죠. 이전 모델이 부드러운 느낌의 도심형 에스유브이였다면 이번 신형 싼타페는 갤로퍼의 단단함과 디펜더의 모습을 합쳐놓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현행 모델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달라 보이죠?
어, 진짜 현행 모델이랑 같은 차가 맞나 싶네.
사실 이번 신형 싼타페의 디자인 단서는 최근 인도에서 출시되는 현대 엑스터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엑스터 전면부에는 현대차의 새로운 패밀리 룩이 반영되었죠. 아마 이 디자인 컨셉에서 상당 부분이 그대로 싼타페에 반영될 것이라 예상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나 현대차의 H자를 상징하는 디알엘입니다. 그리고 두 개의 디알엘을 가로질러 엘이디 라이트바가 탑재될 것으로 보이죠. 확실히 최근 현대는 일자형 라이트를 브랜드 고유의 컨셉으로 잡고 있는 것 같네요. 다만 티볼리 대중소만 안 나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가운데 블랙 하이 글로시와 헤드램프의 프레임이 쭉 이어질지 분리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디펜더처럼 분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개 껍데기 형태의 clamshell 스타일 보닛은 이번 싼타페에도 그대로 적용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디펜더 같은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갤로퍼처럼 각진 스타일로 나올 예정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노출이 안 된 하단부 범퍼 역시도 엑스터처럼 이렇게 사다리꼴 형태의 스포티한 모습일 거라고 예상되는데요. 코나나 팰리세이드 등 최근 현대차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 디자인 방식이기도 하죠. 이렇게 전면부 디자인을 보시면 모든 요소가 박시한 사각 프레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근 현대의 포니나 소나타, 코나 등 각진 미래형 스타일에 초점을 두고 있기에 실제로도 이런 아이덴티티는 그대로 신형 싼타페에도 반영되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측면부의 블랙 cladding도 말끔하게 적용되어 스포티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필러, D필러 프라이버시 글래스는 엑스터와 달리 프레임을 분리하여 단조로움을 피하긴 했는데 이 부분은 디펜더와 상당히 닮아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출샷을 토대로 봤을 때 rear overhang도 상당히 길어 보이는데요. 전반적으로 트렁크와 이 열, 삼 열의 넉넉한 공간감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면부 역시 H자 rear lamp와 일자형 라이트로 갤로퍼를 미래적으로 재해석한 느낌인데요. 그 와중에 원형 머플러가 클래식한 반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스페어 타이어는 탑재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는 이렇게 아래에 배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국내용은 아니고 수출용 정도에나 가능할 것 같네요. 신형 싼타페가 헤리티지와 클래식의 변주라면 신형 쏘렌토는 완전 반대인 미래적인 느낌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이브이나인에 적용되었던 스타일리시한 세로형 디자인의 헤드램프와 날카로운 느낌의 주간 주행등이죠. 이 부분만 보면 얼핏 셀토스 같은 느낌도 나죠. 함께 하단에 슬림해진 세로형 에어 인테이크가 블랙 cladding과 이어지며 상당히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네요. 페이스리프트의 tiger nose grille은 기존 모델보다 축소되고 헤드라이트와 분리됨으로써 더욱 세련된 모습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이번 쏘렌토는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상당 부분이 변경되는 전면부와는 달리 후면부는 소폭 변경될 예정인데요. 리어 램프의 경우 내부 그래픽이 바뀌게 됩니다. 현행 모델이 세로형이었다면 이번에는 날렵한 대각선 그래픽으로 새롭게 디자인되었죠. 이렇게 신형 싼타페와 쏘렌토의 외부 디자인을 보셨는데요. 전반적으로 박시하고 단단한 모습의 신형 싼타페와는 대비되는 미래적인 신형 쏘렌토 두 개의 모델 중에 여러분은 어떤 게 마음에 드시나요? 다음으로 세 번째는 실내 디자인입니다. 과연 두 모델 다 인테리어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싼타페 풀체인지는 확실히 최근 현대차의 트렌드를 모두 탑재한 모습입니다. 각각 십이 점 삼 인치의 일자형 통합형 디스플레이는 운전 편의성을 향상시키며 실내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져오고 있죠. 스티어링 휠 역시 신형 그랜저와 유사한 디자인으로 채택되었는데요. 차이점이라면 가운데를 빈 공간으로 둠으로써 휠 회전 시 편의성을 향상시킨 것 같네요. 또한 칼럼식 기어레버가 적용되어 콘솔 공간을 확보하였고 수납성을 높였습니다. 이번 신형 싼타페 인테리어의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수납 공간입니다. 먼저 보조석 상단 글로브 박스와 중앙부 수납 공간이 새롭게 탑재되었고 이 열 트림에도 각각 두 개의 홀더가 추가되며 수납성을 대폭 향상시켰는데요. 패밀리카로도 많이 쓰이는 중형 에스유브이이기에 싼타페의 이런 포인트들은 예비 차주분들에게 어필하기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약간 아쉬웠던 오디오 퀄리티가 보스 스피커의 추가로 대폭 향상될 예정입니다. 이 열 reclining 시트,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등이 추가되면서 현대차의 최신 기술력이 총동원될 것으로 보이네요. 이번에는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인데요. 쏘렌토 역시 페이스리프트임에도 실내 인테리어가 대폭 변경될 예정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통합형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신규 내장재 컬러 조합이 나올 예정입니다. 추가로 지문 인식 시스템이 센터 콘솔에 적용되어 운전 편의성이 더욱 향상될 것 같네요.
또한 기존 카니발과 유사한 다이얼식 기어 노브가 탑재되고 공조기도 전환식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추가로 connected car 기능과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강화되어 주행 안정성이 향상됩니다. 네 번째는 powertrain입니다. 싼타페 풀체인지는 이 점 이 리터 디젤을 제외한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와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하이브리드로만 나올 예정인데요. 최근 양산 직전 시험차 생산 계획에서 디젤 모델의 단종이 다시 한 번 더 확인되었다고 하네요. 쏘렌토 페이스리프트는 기존 powertrain인 일 점 육 리터 하이브리드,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주력으로 기존 육 단에서 팔 단 미션이 적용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션은 아직 예상이기 때문에 최신 정보가 추가로 공개되어야 확실해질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현재 싼타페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기준 시작가는 삼천이백오십이만 원인데요. 최근 현대차의 가격 트렌드를 고려했을 때 삼백만 원 정도 올라서 삼천오백만 원에서 삼천칠백만 원 사이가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반면 쏘렌토 현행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모델의 가격은 삼천이만 원부터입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는 삼천삼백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 정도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두 모델의 신형 가격 차이가 이번에도 삼백만 원 정도는 날 것으로 보이네요. 아마 많은 분들이 하이브리드 모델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요. 싼타페 전체 판매량 중 오십 퍼센트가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이죠. 싼타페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의 경우에는 삼천오백삼십구만 원인데요. 풀 체인지 된다면 삼천만 원 후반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삼천팔백만 원에서 삼천구백만 원 정도에서 맞추지 않을까 하네요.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도 현재 사천육백오십삼만 원인데 풀 체인지 후에는 사천만 원 후반대에서 판매될 것으로 보입니다. 쏘렌토에서 하이브리드 모델은 싼타페보다 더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전체 판매량 중 칠십 퍼센트가 하이브리드이고 현재 대기기간만 십육 개월을 넘어가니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인기는 정말 말 다했죠. 현재 쏘렌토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하이브리드의 가격은 삼천칠백사십오만 원인데요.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사천만 원대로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됩니다. 싼타페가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과 기능성으로 등장한다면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대의 가격 차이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과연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가격대가 적절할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출시 일정입니다. 싼타페 풀체인지는 팔월 십오일부터 양산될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팔월 중순부터 양산이 된다면 칠월부터는 본격적으로 디자인이 공개되고 시승 행사 및 쇼케이스 등이 진행될 것으로 보이네요. 쏘렌토 역시 유사한 시기인 칠월에 공개되고 팔월 초부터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동시기에 싼타페와 쏘렌토가 정면 승부를 펼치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신형 싼타페와 쏘렌토 출시 전 여섯 가지 포인트로 살펴보았는데요. 두 SUV 모델 중 여러분은 어떤 모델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확 달라진 모습으로 다시 돌아온 싼타페 풀체인지와 에스유브이를 넘어 국내 자동차 일 위를 넘보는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두 모델 다 정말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올 싼타페와 쏘렌토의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